예, 오늘 수요일 우리 진돗개들 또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웅진이가 꼬리를 좀 다시 또, 어이구 이 새끼야, 어이구 뒷발질로 <laughs> 검탄이가 뒷발질을 해가지고 그냥 흙을 뒤집었었네. 음, 웅진아, 웅선 왜 그러고 있어? 웅선아, 웅선, 웅선, 그렇지? 웅선이, 웅선아, 웅선아, 왜 울어? 이리 와. 웅선, 웅진아, 검탄 뒷발질 여기서 이 자식아 아빠한테 하면 어떡해. 흑선, 흑선아, 애 잘 키우고 있어 애기. 예. 웅선이는, 맞아, 웅진이는 꼬리를 <laughs> 잘 묶어놨더니 힘이 좀 생겼습니다. 잘 세우고 다니네요. 음. 예, 자꾸 빠져가지고 중간에 테이프로 한번 이제 감아줬으면 털하고 같이 이제 털이 묻으니까 걸로 빠지지 않게끔. 그래도 저쪽으로 자꾸 조금 중심, 중심이 조금 음, 반드시 세우고 다녀야. 저쪽으로 약간 치우칩니다. 무게중심이. 네. <laughs> 웅진이, 노선이, 아 이쁘다 웅진이. 웅선이는 왜 들어갔어? 흑선이, 아이고 흑선이 참 착한, 참합니다. 참한 우리 흑선이 얼마나 참한지. 애들한테도 잘하고 강아지들한테도 잘하고 참합니다 우리 흑선이. 백마, 백마, 옳지.
진산! 진산! 아휴, 웅선이한테 가보자. 웅선이 왜 들어갔나? 웅선, 웅진아, 웅선이. 왜? 웅선이 왜? 웅선아. <laughs> 이 자식, 이거. 목욕을 한번 시켜주면은 엄마 냄새가 안 나서 괜찮을 거라 그랬는데 샴푸를 가져와야 돼서, 아이, 그냥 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샴푸로 해서 냄새를 지워야, 엄마 냄새를 지워야 이놈이 <laughs> 엄마 냄새가 몸에서 나니까 그런다고 그랬는데, 아유, 아이고, 야, 검탄아, 검탄아, 검탄이가 막 문질러 이뻐해달라고. 우리 웅선이를 나중에 검탄이랑 한번 시키면은, 어, 좋은 놈이 좀 나올 텐데, 블랙탄들이. 예. 태자랑, 태자랑 노용이, 진주. 진주는 털이 쏙 빠져가지고 볼품이 없습니다. 지금 털갈이하고 지금 속털이 좀 올라와야 되는데 <laughs> 진주를 좀 찍어달라 그러시는 분 계신데, 제가 얘네들하고 얘네들 집어넣고 얘네를 찍어야 되는데, 노용아, 거기 왜 이렇게 땅을 파놨어? 왜 땅을 이렇게 파, 노용아. 기다려. 태자도 털이 쏙 빠져가지고 볼품이 없습니다. 지금 애들이 털갈이를 하고 아직 털이 올라오질 않아서. <laughs> 태자랑 노선이가 꼭 으른거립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얘네들을 따로, 따로 산책시키고 있습니다. 진주야, 예. 웅선아, 왜 또 집에 들어갔어, 웅선이? <laughs> 옳지, 웅선이, 웅진이, 웅선이, 웅선아. 아이고. 이렇게 웅선. 알았어, 웅선아. 울지 말고 좀 놀어, 놀어. 웅선아, 놀어. 웅선아, 좀 놀어라, 놀어. 알았어? 놀어, 빨리. 지금 안 뜨겁잖아. 뛰어놀아. 알지? 알지, 우리 웅선이. 착하다. 알지? 알지? 알지, 우리 웅선이. 웅선이. 알지? 알지, 웅선이 착하다. 예, 진산이, 진산이 귀가 그래도 많이 섰는데, 아직은 이쪽은 좀 많이 섰고, 이쪽은 좀, 좀 덜 섰습니다. 진산아, 아주 멋진 놈인데, 귀만 서면 멋진 놈인데, 아이고, 귀가 이렇게 늦게 서네, 우리 진산이네. 제가 태자와 검탄이 자견인데, 우리 태자도 뭐 일찍 쓰고, 검탄이도 육 개월 때면 섰는데, 아니구나, 오 개월 반, 오 개월 좀 넘어서 섰나, 우리 검탄이가? 육 개월 때는 다 섰었습니다. 옳지, 옳지. 웅선아, 이렇게 낑낑거려, 이놈아. 그런데 우리 또 진산이가 이렇게, 어? 늦게 쓰냐, 우리 진산이가. 아이고, 진산아, 넌 태자 검탄이 자견인데 뭘 이렇게 늦게 서? 웅진, 웅선, 백마, 웅진, 왜? 웅선이 왜? 검탄이.